쿵 다섯 시. 사실 우리 지금까지 다 역전 패배했잖아.
져준 거라고 합시다.
그렇지. 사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치킨 나눠주려고 하는 거잖아.
동현윤 지압 슬리퍼 신고 줄넘기 100개 하기 아무도 성공하지 못할 것이야 크크크
또 각계 전투할 때 맨발로 했던 사람이라서 원체 이런 고통에는 무감각합니다.
지압 슬리퍼는 아무래도 똥수들에게 더 불리하지 않나
착각하고 있는데 발바닥에 약 6cm의 지방층이 있어요.
우리는 그 완충작용을 하거든요.
가장 걱정되는 건 여기 있는 산이.
이거는 진짜 아픈 평상시에 건강에 안 좋은 사람들이 더 아프다는데.
아 진짜로?
팽 한번 신어봐.
아무런 느낌이 없는데?
오, 봐봐.
어? 어 근데 기대죠 기대죠 줄넘기 잘해 줄넘기? 줄넘기
아 이게 지압 슬리퍼 신고 줄넘기 100개 하기. 각자 개개인이 20개씩만 하면 돼.
아 하면 돼 20개
어.
아 스무 개 스무 개 오케이.
충분해
자, 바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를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멍청이들 아닙니다.
신발 신는 거 도와주고 오겠습니다.
무엇보다 중요한 건 간단하게 20개만 하면 되거든.
아 진짜 형 인당 20개야 형, 형 해병대 몇 개야?
어우, 아 좋아요. 75억입니다.
몇 개?
75억이.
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야 줄넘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지압 슬리퍼가 어렵다고.
아, 형, 아, 아, 아.
가자 가자.
아, 밑밥 깔지 마.
이거 산이 산이 너무 찔러 산이.
1075개니까 75개 하자.
75개.
간다 간다.
자 준비 시작하면요.
준비. 도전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
아, 아,
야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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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호.
죄송합니다. 미안합니다.
잘했어, 잘했어.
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
아, 나는 선바.
어.
11개 성공이다.
산이 찔러 산이 산이 찔러 산이 산이.
딜이야? 딜이야?
다섯 시. 살면서 점프를 뛰어보지 못했어요.
아, 좋아.
내 몸무게를 내가 이겨보, 이겨보겠어 오늘 한번.
어, 이번에 내가 더.
어?
주머니에 있는 거 뺐지?
어.
배에 있는 건?
어?
아, 이거 숨길 수 있니? 아, 태양의 발바닥 본 사람. 곰발바닥이야. 쟤는 고통을 느끼지 않아.
진짜 꼭 약속해줬으면 좋겠는 게 뛰다가 머리카락이 날아가도 이어졌으면 좋겠어.
최선을 다해 일단은.
야, 형들이 머리카락 CG 기술 배워가지고 심어줄게.
머리카락이 CG라고?
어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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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몇 개 하길 원해?
서른 개만 해 서른 개 서른 개.
서른 개.
야, 네 나이만큼만 해.
서른 개 오케이.
오늘 밥값 하겠습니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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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
야, 태양.
야, 근데 태형이 바깥 하려면 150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갑니다.
오케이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
도전! 세상에서 방금 처음으로 제일 높게 뛰었어요.
저렇게 하고 서른 개 할 거야.
나랑 정원이 형 해봤잖아. 발에 한 곳만 아파.
나 지금 포경 수술한 것 같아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
가자, 가자.
특전사면 이 정도 해야지. 공익도 13개를 했는데 설마 특전사가 하나를 못하겠어요?
그래, 특전사. 6!
해! 공!
아 아 진짜.
왜?
자신 없어 진짜로.
이 말이 맞아야 된단 말이야.
아 이번에 10개도 못하면 바로 저기 리더 갈아치운다.
아 잠깐만 이거 아닌데. 도전. 될 것 같은데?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아, 아.
진짜로 아프다고.
아, 아파. 야, 열 개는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픈 거 알지? 다 참고 하는 거잖아.
동생도 참았는데.
야, 난 줄넘기를 잘 못해요.
이거 알아?
어,
이거 알아?
잠깐, 형, 잠깐 왜 그래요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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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힘 빼자, 힘 빼자. 형이야, 그만 힘 빼라고.
가만 있어봐.
헐떡거리는 거 봐.
나, 나 깜빡하게 된 게 내가 잘했던 건 초등학교 때였어. 아, 되게 힘드네.
아, 문둥 몇 개 할 거야?
아까 봤잖아. 몇 개 해야 된다고?
서른, 서른 네 개 해줘야 돼.
서른네 개?
저 유성이 형 죄송한데 지금 지친 거 아니죠?
아니, 아니. 딱 40개만 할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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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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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보석?
너무 한다. 아, 진짜.
자기야 괜찮겠어? 역시 퍼포먼스에 강한 편. 오늘 점프도 잘하려고 티셔츠에 캉골 입고 왔습니다.
야.
한 번처럼 테이블 마냥 뛰면 돼, 알겠지?
도전! 자, 간다. 정현이 보고 있냐?
오케이, let's go.
오케이 오케이.
가자 형 가자 진짜로 가자.
어?
가자. 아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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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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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간다.
하나, 둘, 셋.
정현이 보고 있냐?
뭐 웃기려고. 아, 미쳤나봐, 진짜로. 죄송한데, 오늘 5시가 치킨 유명한 프로젝트가 아닙니다.
성적이 굉장히 저조합니다.
65개 해야 돼?
아, 쟤네 다르다.
아, 아 좋아
와.
최대야.
좋아 좋아.
오, 잘한다.
최대, 최대라고.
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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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진짜 잘하네.
오.
그렇지. 힘 빼지 마.
오케이, 신발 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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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 뒤졌다.
나비야 줄넘기는 쉬울지 몰라도 지압 쉬는 순간 다르다니까.
지압이 진짜 힘들어. 필요한 사이즈 있으면 말씀하세요.
이거 나이키 거야?
이거 에어 너무 안 깔렸다, 자기.
아, 에어 있어야 신는.
거의 거의 자연과 함께하는 수준이거든 지금.
와, 이거 잠깐만, 야.
가운데 태백산맥이 65개 몇 분이면 끝낼 수 있냐?
아, 용천을 지대로 누르네. 돈도 안 갖고 초면 될 것 같은데?
그러면 너가 65초만 하면은 치킨, 치팅할 수 있어.
아, 진짜로. 오.
65초면 분인데 1분.
아, 금방 끝내. 야, 새끼. 내가, 내가 왜 사기를 거냐?
태양 우리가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잖아.
정신 차려라 정말. 아,
얘들아, 우리 서로가 날카로운데
아, 잠깐만.
아 맞다.
5시의 취지가 뭐야?
아 태영아 그럴 수 있어.
봐, 봐.
오늘 잘하자, 잘아.
괜찮아.
잘한 얘기라고. 저도 걸릴 수 있으니까.
뒤로 가면 걸리더라.
어 허리 조절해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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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하나, 둘, 셋, 넷,
셋, 넷,
와, 됐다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,
됐어. 아홉, 열.
끝났네.
열넷, 열다섯, 열.
아, 잠깐, 잠깐, 아, 잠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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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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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
얼, 얼굴
아니, 발가락 치였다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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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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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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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치였어, 아, 진짜.
진짜 지났어?
진짜 진짜라, 이거 진짜.
정말 죄송합니다. 윤정현 씨에게 제가 깔끔하게 치킨 기프트콘 쏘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로 메일 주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
도전과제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그 중에 또 하나를 선택해서 여러분들과 붙도록 하겠습니다.
쿵! 다섯 시.
다섯 시.
우리끼리 토토 한번 할래? 우리가 몇 번째 승리할 수 있는지.